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공부 시작할게요. 오늘은 화장실이 어디예요? 라는 중국어 표현 같이 배워볼 거예요. 자, 이 표현 모르면 낭패 보기 십상이죠. 네, 우리 살면서 꼭 알아야 되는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그쵸? 자, 오늘 핵심적으로 알아야 되는 건요. 있다, 없다 라는 중국어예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있다, 없다 배웠는데 선생님 오늘 또 배우나요? 네, 달라서 그래요. 다른 있다, 없다 배울 거니까 오늘 눈 크게 뜨시고 귀 활짝 열고 저 잘 따라오세요. 오늘의 주인공은요, 在라고 하는 중국어입니다. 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 녀석은 한자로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겨 먹었고, 자, 한자는 있을 제라고 합니다. 자, 제, 在, 제, 在 발음 비슷하죠? 자, 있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우리 지난 시간에 有 배웠어요. 그쵸? 有 이 녀석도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죠. 자, 제가 이거 어떻게 설명드렸냐면, 자, 지붕, 이거 지붕이고, 이건 처마. 그래서 이렇게 지붕 위로 올려다 보니까 처마 끝에 달이 떠 있네요. 그쵸? 자, 이거 밑에 달월자였잖아요. 그래서 달이 떠 있다. 그래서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제가 한자 풀어드렸어요. 그쵸? 자, 그런데 오늘 배울 이 녀석은, 자, 이 아래에 있는 이거 무슨 글자인지 여러분 아실까요? 그쵸. 흙토, 우리가 좋아하는 토요일의 토자, 그쵸? 이거 흙이라는 뜻이거든요. 흙이고요. 자, 위에 있는 이 녀석은요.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세 개. 이 녀석은 원래는 이렇게 생긴 녀석이에요. 이게 풀의 씨앗. 자, 이 모양을 가지고 형상화한 건데, 이거를 조금 변형시켜서 이렇게 그린 거예요. 이렇게 그린 거고. 자, 그러면 보실게요. 흙 위에, 풀은 보통 흙 위에서 자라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이 풀은 어떤 흙에 있는지, 비옥한 흙에 있는지, 척박한 흙에 있는지, 어떤 흙이 있는 장소에 있는지에 따라서 이 풀의 상태가 달라지겠죠. 어떻게 달라지냐면, 예를 들어 비옥한 흙 위에 있다. 그러면 이 풀이 아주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날 테고, 척박한 환경의 흙 위에 있다 하면 이 풀이 시들시들하겠다. 그쵸? 자, 그러니까 이 있다라는 녀석은 단순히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고 어디에 있고 어떤 흙에 있고 어떤 상태로 있는지 그걸 더 중요하게 보는 있다라는 한자인 거예요. 중국어예요. 자, 아직도 조금 감이 안 오시죠? 저랑 같이 예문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감 좀 잡아볼게요. 자, 有 있다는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有 있다. 그리고 오늘 배울 在 있다의 예문을 하나하나 볼게요. 자, 나는 핸드폰이 있다. 어떻게 해요? 我有手机 했어요. 그쵸? 이거는 단지 내가 있고 없고의 문제, 둘 중에 하나의 문제인 거죠. 그런데 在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이 울리고 있다. 핸드폰이 있어. 그래, 있어. 있는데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고 걔가 어떻게 하고 있냐면 전화가 와서 진동이 혹은 벨이 울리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말은요, 둘 다 있다, 있다 이렇게 구분해서 쓰지 않아요. 둘 다 그냥 있다이지만 중국어는요, 요 두 개를 구분을 해요. 그래서 단순히 있다와 어떤 상태로 있는지 구분을 해줍니다. 하나 더 볼게요. 나는 언니가 있어요. 我有姐姐. 그쵸? 나 언니가 있어. 在 같은 경우에는 언니가 아, 있어. 그래, 있어. 있는데 지금 어디에 있냐면 집에 있다는 거야. 학원에 있는 게 아니고 회사에 있는 게 아니고 집에 있다고. 어떤 장소에 있는지 알려주는 거죠. 또 有는요, 집에 <laughs> 사람이 있다. 자, 택배 아저씨가 전화했어요. 자, 택배입니다. 지금 집에 계세요? 지금 가려고요. 지금 집에 사람 없는데요. 내일 오셔야겠는데요. 그쵸? 아니면, 아, 지금 사람 있어요. 오세요. 둘 중 하나죠? 반쪽은 없잖아. <laughs> 그치? 아, 집에 사람이 있기도 하지만 없을 수도, 뭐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쵸? 有는 있다. 자, 그런데 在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집에 있다. 사람이 혹은 집 밖에 있다. 그쵸? 어디에 있는지를 알려주는 거야. 책상 위에 책이 있다. 자, 지금 책상이 하나 있어. 그 위에 책 하나가 있다는 거야. 책이 책상 위에 있다. 주인공은 책이에요. 책이요. 주인공이 책이니까 책은 이미 존재해. 그쵸? 있어. 근데 어디에 있냐면 책상 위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在는요, 자세한 정보를 줘요. 어떤 정보를 주냐? 장소나 상태에 대한 정보를 줍니다. 자, 아직도 조금 까리하세요? 감이 조금 덜 잡히면 우리 자, 반대말 보면서 조금 더 감 잡아볼게요. 在는 있다. 자, 이거의 반대말은요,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不在라고 합니다. 자, 不는 아닐 부자죠. 있는 게 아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더 어려워. <laughs> 자, 우리 있다와 없다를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자, 有,没有의 경우하고 在不在의 경우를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자, 나는 핸드폰이 있다. 我有手机. 나는 핸드폰이 없다. 我没有手机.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이 没는요. 이 没는 자, 물에 내가 보따리를 빠뜨렸어. 그래서 물 밖에 있는 사람이 보기에 이 보따리가 이제 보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없다라는 거야. 눈에 보이고 보이지 않는 거. 자, 우리 애기들 데리고 까꿍놀이 할 때 있다 없다 둘 중에 <laughs> 하나인 거잖아. 그쵸? 자, 그리고 예문 하나 더 볼까요? 나는 언니가 있다. 我有姐姐. 나는 언니가 없다. 我没有姐姐. 자, 이 녀석은요, 양자 택일이에요. 있는 거 아니면 없는 거예요. 모 아니면 도. 흑백론자. 까만 거 아니면 하얀 거. 회색이 <laughs> 없어요. 그쵸? 양자 택일입니다. 자, 在不在 같은 경우는 언니가 집에 있다. 언니가 있는데 어디에 있냐면 집에 있어요. 그리고 반대말은요. 언니가 집에 있지 않아요. 언니 지금 집에 없고요. 언니 지금 회사에 있어요. 응. 자, 나는 밥을 먹고 있다. 이거의 반대말은요. 나는 지금 밥을 먹고 있지 않아요. 나 영화 보고 있는데요. 나 만화책 보고 있는데요. 그쵸? 그래서 자세한 장소나 상태에 대한 정보를 준다. 이게 지금 여러분 조금 감 잡기가 어려우실 텐데 요거를 이제 따로 배우고 나면 완전히 따로따로 그냥 전혀 관계없이 배우고 나면요. 나중에 중급 정도 올라갔을 때 헷갈리기 시작해요. 어? 이 경우에 有를 써야 되나? 在를 써야 되나? 헷갈리기 시작하거든요. 자, 우리는 지금 초급이니까 머릿속이 하얀 <laughs> 상태죠. 새하얀 깨끗한 도화지예요. 밑그림을 이렇게 잘 그려놓고 나면 여러분 나중에 시간 조금 더 지나서 조금 더 고급진 중국어를 구사하실 때 전혀 어려움 없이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요, 在不在를 배우는데, 자, 장소 상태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개 중에서 장소, 요거 가지고 우리 오늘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장소를 배울 거니까 일단 장소에 대한 새 단어들 몇 개 좀 보고 갈게요. 자, 여기, 이곳이라는 중국어부터 볼게요. 자, 여기는요, 这儿이라고 해요. 자, 这儿 뒤에 r 붙어 있으니까 쩔 하시면 안 되죠? 어쩔 하시면 안 되고 어쩔 이렇게 좀 허세 부리셔야 돼요. 쩔, 혀 안으로 말아주셔야 되고요. 성조는 사성 씩씩한 소리. 这儿 시작.
한 번 더. 这儿 시작. 여기에요. 자, 거기. 내가 말하는 사람 입장에서 좀 먼 곳, 그쵸? 거기는 那儿 이라고 해요. 자, 마찬가지로 혀 말아서 사성으로 那儿. 자, 두 번 시작. 那儿. 한 번 더. 那儿 시작. 자, 날라리 하시면 안 되고 날라리 이렇게 <laughs> 혀 말아주세요. 최대한 말아주시고요. 자, 선생님 그럼 저기는 어떻게 해요? 자, 중국어는 거기 저기 구분 안 해요. 그쵸? 자, 그냥 말하는 사람 입장에서 좀 멀면 다 그냥 那儿입니다. 두 개만 하시면 돼요. 편하다, 그쵸? 여기, 거기, 저기까지 안 해도 되니까. 자, 그리고 우리 배우는 김에 어디 또 한번 볼게요. 어디는 哪儿이에요. 자, 거기는 那儿이었고 어디는 哪儿입니다. 한자가 달라요. 발음은 똑같은데 한자는 다르죠? 자, 우리 여기에서 성조의 진가가 발휘됩니다. 그쵸? 성조가 다르니까 우리가 듣기엔 똑같이 哪儿이지만 뜻은 달라져요. 자, 어디는 哪儿 삼성이죠? 궁금한 소리. 자, 두 번 哪儿 시작. 한 번 더 哪儿 시작. 그래서 这儿那儿哪儿这儿那儿哪儿 <laughs> 이렇게 외우세요.
자, 그럼 이번에 계속해서 화장실이라는 표현 한번 같이 볼게요. 화장실은 중국어로 몇 가지 표현이 있어요. 厕所라는 것도 있고요. 또 卫生间이라는 표현도 있는데 우리가 오늘 배울 화장실은 洗手间이에요. 자, 이 세 개가 전부 다 자주 유용하게 쓰이는 표현이니까 요거 하나만 알고 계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 중에 우리 중간에 手 이 녀석은 어디서 본 적 있는데, 기억하시는 분. 그렇지. 手机 할 때 우리 요거 배운 적 있죠. 손이라는 뜻이에요. 手, 손이라는 뜻이고요. 앞에 있는 洗가요, 씻다라는 동사예요. 그래서 洗手 하면 손을 씻다라는 뜻이 됩니다. 손을 씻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 间 일성이죠. 间. 이 间 같은 경우는 공간이라는 뜻이에요. 공간의 뒤에 간자 있죠. 그 간자를 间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洗手间 하면 뭐다? 손을 씻는 공간이다. 손 씻는 곳. 우리도 화장실 갈 때 좀 민망하면 아, 나 손 좀 씻고 올게 라고 얘기하잖아요. 같은 뉘앙스예요. 그쵸? 자, 손 씻는 곳, 화장실. 우리 오늘 이 표현으로 같이 배워볼게요. 자, 저랑 같이 두 번 읽어볼게요. 洗手间 시작.
한 번 더. 洗手间 시작. 잘하셨어요.
오늘 핵심 표현 바로 들어갈게요. 나 여기에 있어 라는 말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여기서 동사가 있네요. 있다 라는 이 녀석이 동사니까 중국어 어순은 나 있어 여기에 이렇게 되죠. 자, 나는 我 있어. 오늘 있어는 在 써줘야 돼요. 여기서 有 쓰면 안 돼요. 그쵸? 왜냐? 장소가 나올 거니까. 여기에 这儿 그쵸? 我在这儿我在这儿 나 여기 있어 라는 뜻입니다. 자, 두 번 해볼게요. 我在这儿 시작. 한 번 더. 我在这儿 시작. 잘하셨어요. 자, 나 거기에 없어. 요것도 한번 볼게요. 나 거기 없는데. 자, 나 이거 어순 먼저 볼게요. 중국어 어순은 없어 이 녀석이 동사니까요. 나 없어 거기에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네요. 그쵸? 자, 나는 我 없어는 자, 있어는 在 없어는 不在. 그 다음에 거기는요. 那儿 그쵸? 我不在那儿. 나 거기 없어. 자, 두 번. 我不在那儿. 시작. 한 번 더. 我不在那儿. 시작. 자, 그럼 우리 오늘의 핵심 표현 화장실 어디에 있어요? 라는 표현 같이 한번 배워볼게요. 자, 화장실 어디에 있어요? 라는 이 질문은요. 먼저 화장실부터 나와야 되죠. 화장실은 중국어로 洗手间 했어요. 그쵸? 洗手间. 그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요? 있다 라는 동사가 나와줘야 되죠. 그러니까 洗手间在 그 다음 어디, 어디라는 의문사 나와줘야 되겠네요. 그쵸? 洗手间在 어디에 哪儿. 자, 哪儿 자체가 의문사니까 뒤에 물음표 같이 가지고 오죠. 마 필요 없어요. 그쵸? 洗手间在哪儿? 화장실 어디에 있어요? 라는 표현이에요. 요거 여러분 중국에 혹시 여행 가시거나 하면 이거 정말 중요한 <laughs> 표현이니까 꼭 입에 착 달라붙을 때까지 열심히 연습하세요. 洗手间在哪儿? 시작. 자, 한 번 더 같이 읽어볼게요. 洗手间在哪儿? 시작. 네. 자, 이번에 대답 한번 볼게요. 아, 화장실이요? 화장실 여기에 있어요. 요거 한번 볼게요. 자, 마찬가지죠. 문장 구조는.
화장실 洗手间 있다 在 어디에 있다? 여기에, 여기에니까 这儿 하시면 됩니다. 쉽죠? 洗手间在这儿 화장실 여기에 있어요 라는 표현이에요. 저랑 같이 두 번 읽어볼게요. 洗手间在这儿 시작. 한 번 더. 洗手间在这儿 시작. 자, 만약에 여기에서 아, 화장실 저쪽에 있어요. 저쪽에. 어떻게 해야 돼요? 洗手间在那儿 하면 되겠죠. 그쵸? 자, 아빠 어디 계세요? 아빠 어디 계세요? 너의 아빠 어디 계시니? 자, 이런 뜻이죠. 아빠 어디 계세요? 자, 아빠는 계세요? 어디에? 이렇게 어순 나오겠네요. 그쵸? 자, 아빠, 爸爸. 계시다 마찬가지예요. 있다 똑같아요. 그쵸? 우리말은 존댓말이 있지만 중국어는 굳이 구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爸爸 계시다, 있다, 在 어디, 哪儿 그쵸? 爸爸在哪儿 시작. 한 번 더. 爸爸在哪儿 시작. 대답해 볼게요. 아빠 회사에 계세요. 자, 아빠 계세요. 회사에. 아빠는 爸爸. 계세요. 있다. 在. 회사에, 회사는요? 그렇죠. 公司 하고 문장 끝났죠? 爸爸在公司 시작. 한 번 더. 爸爸在公司 시작. 이번에는요. 아이고, 이 집순아. <laughs> 너 또 집에 있어? <laughs> 너 집에 있니? 라고 한번 물어볼게요. 너 집에 있니? 너 어디 있니? 라고 물어보는 게 아니라 너 집에 있니? 너 그럴 줄 알았다. <laughs> 그죠? 자, 너 있니? 집에 이렇게 어순 나오겠네요. 그쵸? 자, 너는 你, 있다는 在. 그 다음에 집, 집 뭐였더라? 집, 家, 그쵸? 你在家. 자, 여기에 의문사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물음표 갖고 있는 녀석이 하나도 없어. 그러면 뒤에 뭐 붙인다? 그렇죠. 吗 붙인다. 你在家吗? 그쵸? 你在家吗? 자, 두 번. 你在家吗? 시작.
한 번 더. 你在家吗? 시작. 자, 그럼 여기서 만약에 너 회사에 있니? 라고 물어보려면 你在公司吗? 그쵸? 너 화장실에 있니? 你在洗手间吗? 아시겠죠? 자, 나 집에 없는데. 나 집에 없어. 나 없어. 집에. 이렇게 어순 나옵니다. 자, 나는 我 없어. 不在 어디에? 집에. 家 문장 끝났어요. 我不在家 시작. 한 번 더. 我不在家 시작. 자, 이번에는요. 걔 책 어디에 있어? 이렇게 물어볼게요. 너 지난주에 걔 책 빌려왔다며. 걔 책 어디 있어? 자, 걔 책 있어? 어디에? 자, 개책은요. 우리 지난 시간에 소유격 배웠어요. 그쵸? 개의 책. 개는 뭐였죠? 我,你, 他,她,它 중에 他, 他가 개. 자, 개는 他, 개 거는 他的. 그쵸? 그 다음 책은 书. 그러니까 개책은 他的书. 그쵸? 자, 그럼 어디에 있어? 라고 물어볼 거니까 있어는 在. 어디에? 哪儿?他的书在哪儿?他的书在哪儿? 자, 두 번. 他的书在哪儿? 시작. 한 번 더. 他的书在哪儿? 시작. 자, 만약에 여기에서 내 책 어딨어? 너 지난주에 내 책 빌려갔잖아. 내 책 어딨어? 라고 물어보려면 我的书在哪儿? 야, 네 책 어딨냐? 你的书在哪儿? 엄마 책 어디 있어? 妈妈的书在哪儿? 자, 우리 이렇게 여러분이 여태까지 배웠던 단어들 응용 계속 하시면서 스스로 이 표현력 계속 늘려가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대답해 볼게요. 아, 개책 여기 있어. 개책 여기 있어. 자, 개책. 他的书 있어. 在 어디에? 여기에. 여기는 这儿. 문장 끝났어요. 他的书在这儿. 시작. 한 번 더. 他的书在这儿. 시작.
자, 여기에서요. 걔 책 거기 있어, 거기. 아니면 저기 있어. 어떻게? 他的书在那儿 하면 되겠다. 그쵸? 아, 걔 책 화장실에 있어. 내가 화장실에서 <laughs> 봤거든. 자, 걔 책 화장실에 있어는요. 他的书在洗手间. 걔 책 회사에 있어. 내가 회사에 놓고 왔어. 걔 책 회사에 있어는요. 他的书在公司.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응용 가능하죠. 자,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떤 어떤 장소에 있다, 있지 않다. 자, 우리 오늘 이거 배웠어요. 그쵸? 자, 있다는 在, 있지 않다는 不在. 그쵸? 자, 한자는요, 이렇게 썼죠? 흙 위에 풀 난 거. 그쵸? 자, 그리고 여기에는 아닐 부자 써서 不在 이렇게 표현했어요. 자, 숙제 있습니다. 자, 여러분 문장 만들어 보세요. 언니 핸드폰 여기에 있어요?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핸드폰은 手机, 언니의 핸드폰 만들어 보시고 여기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 것까지. 자, 전체 문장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제 여동생은 집에 있어요. 자, 요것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여동생은 뭐였어요? 여러분 기억나세요? 妹妹, 그쵸? 妹妹. 우리 스텝 1에서 가족 명칭 배웠었을 때 妹妹도 배웠었어요. 그쵸? 그러니까 내 여동생, 나의 여동생 소유격으로 만드시고 집에 있어요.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지난 숙제 검사 들어갈게요. 우리 지난 시간에 있어요, 없어요, 有没有 배웠었어요. 자, 형은 여자친구가 없어요. 자, 이것도 양자택일이죠. 있는 거 아니면 없는 거 둘 중에 하나예요. 그쵸? 자, 형은 哥哥 없어요니까 没有 여자친구 女朋友 그쵸? 哥哥没有女朋友 하면 되겠다. 그쵸? 자, 이 문장 어떻게 잘 만드셨어요? 자, 우리는 친구가 없어요. 우리 복수형 나왔네요. 그쵸? 나는 我, 우리는 我们. 자, 그 다음에 없어요니까 没有 한 다음에 朋友, 친구 朋友.我们没有朋友 하면 되겠죠? 자, 혹시 이 문장 만드는데 어려움 있으셨거나 이해 안 되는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지 어디에든 댓글 남겨주세요. 자, 두살중국어 블로그, 팟캐스트, 유튜브, 에어클래스 아무 곳이나 상관없으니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再见.